주님께서 저희들을 부르실 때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우리가 모든 죄들을 회개하고 고백할 때에 주가 연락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더럽고 부패한 죄들을 흰 눈처럼 흰 양털처럼 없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 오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3장 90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주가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이 세상에는 두 생명과 두 부류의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 말씀을 들으면 즉각적으로 반응하여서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반대의 입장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소리를 전혀 듣지를 못합니다. 그 같은 사람들을 오늘 본문 내용 아담이 말한 바처럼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숨어있는 자들입니다. 주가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누가복음 23장 42절에서 전혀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못하였던 그 강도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음에 직면하면서 그 옆에 가까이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비록 짧은 순간이었고 육신의 생명의 마지막 순간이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그 강도에게 너는 죽고 난 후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지만은 그는 핑계의 구실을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선악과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자신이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죄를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였다고 그는 그처럼 말하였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아담은 자신이 생각하는 그 육체 가운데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주님께서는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아담은 자신 스스로 사탄에게 중독된 더럽고 부패한 죄와 사망의 그 병으로 인하여서 자신 스스로 그 능력으로 자신의 육체에 관한 그 부끄러운 죄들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던 게 분명한 사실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부르심에 오늘도 응답하여서 주와 함께 동행하고 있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주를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이 찾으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던 무슨 일을 하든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마다 또한 주께서 우리를 찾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찾으심에 우리가 응답하는 하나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람과 호흡과 같은 하나님의 그 생명의 숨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우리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처럼 그리스도의 보혈로 가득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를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들 그 생명 안에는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큰 나팔을 우리 안에 갖고 있습니다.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는 자들은 죽음 가운데에서도 깨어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부르심에 깨어있는 하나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